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베풀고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도 이 귀한 날, 이 아름다운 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의로우신 하나님을 알면 죄를 인정합니다. 예레미야 애가를 묵상하시니까 어떻습니까? 슬프다 이성이여 라고 일 장 일 절 시작한 이 말씀을 읽으면서 참 처절하고 하나님의 혹독한 심판으로 인한 예레미야의 눈물과 또 고통의 울부짖음을 우리는 들을 수 있죠. 그래서 이 말씀 묵상할 때 좀 마음이 어려울 수는 있지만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배워야 될 것, 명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하신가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를 용납할 수 없으시죠. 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적신호를 계속 주시다가 끝내는 심판 가운데로, 어, 벌 가운데로 내모시는 하나님이신데, 오늘 본문은 이러한 상황, 어려운 상황에서 예레미야가 자신의 고통스러운 고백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그러니까 자신의 죄로 어, 고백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죄인데, 유다의 죄고 예루살렘의 죄인데 자신의 죄로 개인 고백으로 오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서로 잡혀갔도다. 그 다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서 기절하였도다. 이랬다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동역자들을 불렀는데 도움을 주지 않고 도망갔다는 겁니다. 그렇죠. 두 번째 메시지는 하나님 외에는 도움이 없다는 그런 삶의 경험을 그걸 고백으로 예레미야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자신의 죄악을 철저히 고백하면서 동시에 자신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하나님이 떠나가시고 하나님이 손을 놓으시면 정말 고통스럽다는 것을 처절하게 예레미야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내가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한 자가 없으며 나의 모든 원수들은 내가 재난당하는 것을 듣고 주께서 이렇게 행하신 것을 기뻐하나이다.
고통 가운데 있는, 고통당하는 이스라엘, 이 예루살렘에 대해서 원수들이 기뻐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 예레미야가 어떻게 고백할까요? 그 다음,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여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라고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원수들이 우리처럼 처절하고 혹독한 고통을 받게 하소서. 이런 기도는 쉽게 할 수 있는 기도는 아니지만 원수를 향해서 그들에게 직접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신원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이런 기도를 우리가 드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또 마지막 오늘 말씀 후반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 같이, 동일한 고백이죠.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제 두 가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 싶습니다. 이 고백을 통해 우리는 욥기에 나오는 욥을 생각해 볼 수 있고, 두 번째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고통당했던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죠. 모든 성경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드러냅니다. 복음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이런 처절한 고통을 당하는 예루살렘과 예레미야의 고통의 고백은 결국은 궁극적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고통을 우리는 기억하게 하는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십자가 달리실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외면하셨고 대답하지 않으셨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얼마나 고통스러우셨겠습니까? 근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계속 이어지는 핵심 내용, 죄 때문입니다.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얼마큼 철저하신지. 예수님 물론 죄가 없으십니다. 예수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에 예수님을 연상할 수 있는 메시지가 오늘 예레미야 애가의 이 말씀에서 이어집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우리는 십자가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즉 복음을 보는 것입니다. 예수천당 불신지옥이라는 것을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 나누었는데, 복음 안에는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간다라는 것과 함께 예수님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는 것, 처절한 심판과 벌이 있다는 사실을 포함하는 것인데, 예레미야 애가의 슬픈 노래를 통해서 우리는 복음 메시지를 듣고 죄에 대해 철저히 진노하신 하나님의 태도와 행동을 들으면서 경각심을 갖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는 당위성으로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 하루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이 복음을 우리의 삶으로, 우리 입으로 증거해서 주께 영광이 되며 많은 사람을 구원하는 데 쓰임받는 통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